부터 또 오늘 함께 읽을 통독의 본문은 또 22장에서 23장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22장부터는 1절에 보시는 것처럼 모압 평지에 진을 친 가운데 이루어진 일들이 기록됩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민수기는 시내산 아래에서의 행군의 준비, 그리고 바란 광야의 머문, 그리고 이렇게 모압 평지의 머문, 그리고 그 사이사이의 광야의 여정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모압 평지에 진을 치고 있는 이스라엘을 두고 두려워했던 십볼의 아들 발락, 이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이라는 그 선지자를 불러가지고 예언자를 불러서 복술에 의지해서 주술에 의지해서 이스라엘을 이겨보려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 쭉 소개되고 있습니다. 3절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모압이 되게 두려워합니다. 이스라엘 숫자가 많기도 하고 자기들도 이기지 못했던 아모리를 이겼으니 얼마나 막강하게 보였겠습니까? 그래서 3절 하반절에 보면 번민했다 그럽니다. 고민하게 되고 또 무엇보다도 증오하는 마음까지 들었다라는 표현이 이 표현인데, 그만큼 지금 왕은 어떻게든 이스라엘을 제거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4절 이하에 보게 되면 그의 두려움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소가 풀을 뜯어 먹은 것 같이 저들이 우리를 그렇게 할 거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허락하지 않으면 취하지 않는 나라인데 사실은 사실에 근거한 판단은 아닙니다. 그런 어쨌든 모압 입장에서는 심각하게 여겨졌던 거죠. 그래서 5절에 보시면 사신을 보내는데 5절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5절입니다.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6절까지요. 우리보다 강하니 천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한 자는 저주를 받을 줄 내가 앎이니라. 네. 지금 모압 땅까지, 특별히 여기 발람의 고향이 강가 브돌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이거든요. 상당히 먼 지역이죠. 거리속으로 상당히 먼 지역인 거기서까지 일어났던 일들이 모압에게 들릴 정도면 발람이라는 이 선지자 예언자가 되게 유명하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가늠하게 됩니다. 요지는 그겁니다. 그 유명한 사람, 용한 사람을 불러가지고 주술로 이겨보려고 하는 거죠. 군사적으로는 승산이 없으니까 소위 비군사적인 방법으로 이겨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두려움이 있으면 인정하고 항복하고 이스라엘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되는데 결국 꺾지 않는 이제 발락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누군가 그렇게 제목에 표현했더라고요. 모압왕 발락의 발락, 모압왕 발락의 바락이다.
발람하고 발람하고 좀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어쨌든 없애려고 발악하는 발락, 이렇게 외우면 조금 더 쉽게 이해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사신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이제 7절 이하부터 쭉 보게 되면 핵심 내용은 가지 않으려는 이제 발람의 내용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 가게 되죠. 그리고 그 중심에 숨겨진 탐심이 있으면 이제 보게 됩니다. 7절 보시는 것처럼 가자고 사신들이 갔지만 발락은 그것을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발람이 그들에게 하룻밤 묵게 한 다음에 자기가 한번 물어보겠다. 여호와라는 사람은, 여호와라는 신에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선지자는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이방 선지자에게 나타나셔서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쭉 보다 보면 10절에 보게 되면 이제 9절부터 이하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과 이제 대화하는, 하나님께 찾아오셔서 말씀을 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12절 쭉 이하에 보시면, 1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 말고 그 백성을 저주도 하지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을 자니라. 아멘. 사실은 이 12절 말씀이 이제 성취되어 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복주고 계시는 분이심을 발람도 이제 알게 되고요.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그 사실을 근거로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저주할 수 없는 민족이다라는 것이죠. 아침에 일어나서 그대로 전합니다. 다시 모압에서는 이 소식을 듣고 더 큰 관료들을 보내면서 더 큰 걸 약속합니다. 그래서 17절에 보게 되면은 높고 존귀한 자여 그대가 말한 건 뭐든지 줄 겁니다. 자, 이 말이 이제 혹 넘어간 것 같습니다. 18절을 그래서 보시게 되면 똑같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18절입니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고 말하면서 발람은 하나님 뜻을 이미 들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근데 들어보겠다고 말합니다. 사실 여기서부터 발람의 마음에 딴 마음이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분명히 처음 사신이 왔을 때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보여줬는데 발람은 좀 더 좋은 조건에 찾아오니까 다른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놓고는 얘기하지 않지만 한번 알아보겠다라는 여지를 남기는 거죠. 우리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이제 하나님 뜻은 분명한데 그래도 한번 기도해 봐야겠다, 뭐 이런 마음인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의외로 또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20절에 보시게 되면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런데 전제가 있죠. 20절 끝절에 보시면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여러분 요거 기억하시고 22장 23장을 쭉 읽어가다 보면 아, 하나님께서 왜 발람을 모압까지 보내셨는지를 여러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뒤에 이제 가게 됩니다. 21절 보면 아침부터 갑니다. 그런데 조금 당황스러운 장면이 나옵니다. 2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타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하나님이 진노하십니다. 여러분 누가 허락하셨습니까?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잖아요. 이게 좀 뭔가 앞뒤 안 맞는 듯한 상황이 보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곳곳에 또 이렇게 증언될 때가 많습니다. 모세를 보내시고 가라고 해주신 거는 모세를 또 죽이려고 하셨잖아. 할례를 행하지 않은 것 때문에 그 아들을. 그리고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복하려고 할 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또 나타나죠. 막죠. 이런 과정들을 뭘 의미할까요? 앞뒤 없이 이랬다 저랬다는 하나님이 아니고 지금 발람의 중심의 탐심을 주의시키시고 그가 왜 간지를 확인시켜주는 다시 말하면 사명의 점검의 차원에서 찾아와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진노라는 것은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그런 늘 바뀌시는 그런 예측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발람 마음에 가면서 내내 더 커졌겠죠. 야, 이대로 내가 가면 이제는 큰 돈 벌겠다. 그걸 아시고 진노하시고 그걸 드러내시면서 다시 한번 허락한 말 외에는 하지 말라고 주의를 주시기 위한 과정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나귀가 알아보죠. 근데 나귀가 평소와 다르게 이리저리 움직입니다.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있는 거 보니까 그걸 피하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그걸 모르고 발람은 채찍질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 그 상황을 인지시켜 주십니다. 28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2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나귀가 입을 연 놀라운 사건을 보게 됩니다. 당황스럽습니다. 발람도. 그래서 이게 뭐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것도 참 웃긴 게 나귀하고 대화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발람이 이야기를 할 때 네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다. 당신을 내가 이렇게 거역한 적이 있습니까? 없지. 라고 말하는 그때에 발람의 눈을 하나님께서 밝히셔서 실체를 보게 하십니다. 31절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결국에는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그 길을 막는 사건이 있다는 것을 그 영적 세계를 이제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발람은 다시 한번 듣게 됩니다. 그것이 왜 이게 그 과정 속에 있었는지를 듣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쭉 보시게 되면 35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그리고 또 뭘 말씀하십니까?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할지니라. 이거 계속 언급됩니다. 내가 네게 하는 말, 내가 허락한 말 왜 하지 마라. 저주의 말 하지 마라. 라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거 전제 아래 보내진 거 있다는 거 잊지 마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잠시 생각할 것은 나귀가 말을 한다는 게 웬 말입니까? 근데 여러분 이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도 나귀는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온갖 것을 통해 말씀하신다는 것을 놓치고 살지는 않는가 싶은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를 일깨우시기 위해서 때로 어떤 사람을 통해, 어떤 사건을 통해, 어떤 상황을 통해 찾아와 주실지 모른다라는 소위 영적 감수성이라고 할까요? 이런 게 필요하다 싶습니다. 물론 모든 권위는 말씀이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을 깨우시고 우리에게 뭔가를 또 도전하시기 위해 보여주시고 듣게 하신 것들 앞에서 우리는 얼마나 반응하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좀 더 다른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가끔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나는 세상 소식 잘 안 들어. 물론 어떤 마음인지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에 불의가 일어나고 있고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에 안타까운 일들이 있는데 마치 성경만 보면 거룩한 신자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은 또 어떤 면에서는 나귀가 입을 열어 말하시는 하나님 앞에 귀를 닫고 있는 것인지 모릅니다. 우린 이 시대에 부름받았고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것들을 꿈꾸는 자들입니다. 그러면서 본다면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관점에서 세상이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멀어졌냐에 대해서 깨어있고 또 감수성을 가지고 바라봐야 됩니다. 왜 이렇게 세상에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이 이렇게 집단적 우울증에 걸린 것처럼 힘들어할까? 뭐가 필요할까? 하나님, 이 시대를 위로해 주십시오. 안식의 안식을 허락해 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세상에 대한 감수성도 함께 갖는 것이 신앙의 모습이 아닌가 싶은 생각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결국은 발람이 주위의 주의를 듣고 갑니다. 근데 발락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큰 환대를 합니다. 존귀한 자가 왔다고 높여줍니다. 그러면서 음식을 먹인 뒤에 여러분 이제 41절을 보실까요? 41절 함께 읽습니다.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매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까지 보니라. 어마어마한 이스라엘 백성의 진을 위에서 보고 있는 겁니다. 이때부터 이제 발람은 발락에게 요구하기를 저주해달라는 요구를 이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제 바로 38절에 보게 되면은 발람은 그 예언의 한계를 분명히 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내 입술에 주신 말씀 외에 아무것도 말하지 않을 것이다. 그대로 그는 행합니다. 그래서 23장에 이제 <clears throat> 처음 이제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께서 주신 말씀을 전하는데 7절 이하에서 10절까지 보게 되면은 한마디로 이스라엘은 저주할 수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아이고, 이걸 듣고 발락이 좋아하겠습니까? 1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였도다. 상황 이해되시죠? 그럼 이걸로 항복하면 되는데 발람은 다시 분명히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 외에 할 수 없다. 그리고 나서 보인 행태입니다. 13절 보시게 되면 발락이 장소를 옮깁니다. 달리 볼 곳으로 가자 하면서 비스가 꼭대기로 옮깁니다. 여기서 이러면 여기서 이방인들의 생각과 사고를 보게 됩니다. 아, 여기가 뭔가 자리가 안 좋은 곳보다. 그리고 또 다른 자리로 옮긴 거예요. 그리고 풍수지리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또 했더니 이제는 또 발람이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말씀이 여기 나옵니다. 19절 20절입니다. 19절 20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내가 축복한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이게 뭐 발락이 될 때 성질날 말이죠. 지금 네가 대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가운데 존재한다는 것을 듣고 나니 더 열받습니다. 근데 포기하지 않습니다. 27절에 보게 되면 또 장소를 옮깁니다. 27절 보시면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리라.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발락은 뭐라고 말합니까? 다른 데 가서 저주해라. 그거 하나님 기뻐하실 거라고 자기 주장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여전히 계시지만 여전히 꺾지 않고 있는 발락의 모습이 분명 그가 이방인이지만 우리 안에 있지 않을까. 가득 자꾸 분명 하나님은 분명히 주신 말씀이 있는데 상황이 있는데 우리는 꺾지 않고 행동하는 거죠. 이 이야기가 24장에도 쭉 계속되는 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게 될 텐데요. 여러분 제가 좀 이야기를 좀 차분히 가면 좋을 텐데 아침이라 좀 서둘러 말합니다. 근데 요지는 뭐냐? 발락이 이스라엘을 없애고 군사적으로 안 되니까 복술, 주술을 의지해서 제거하려고 발악할 때 쓰임받은 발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되려 그의 입술을 통해 이스라엘을 축복하시더라는 겁니다. 아무리 세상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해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또 그 저주를 복으로 바꾸시니 염려하지 말라라는 것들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십니다. 더 나아가서 발람이 가는 여정 속에서 그의 본심을 여전히 아시고 주의에 주의를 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개입하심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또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좀 감수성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는 하루가 되면 좋겠고, 특별히 발람이 입을 열어 축복하는 그 장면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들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신 이 말씀 앞에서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오늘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